애플이 도난당한 스마트폰을 이용할 수 없게 만드는 kill switch 기능을 개발해 아이폰에 장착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샌프란시스코 크로니클에 따르면 애플은 지난 10일 샌프란시스코 시내 모스콘 센터에서 열린 세계 개발자 대회에서 아이폰에 kill switch를 장착하기로 밝혔다고 전했습니다. Kill switch는 스마트폰 이용자가 웹사이트를 통해 도난당한 스마트폰의 작동을 정지시킬 수 있도록 고안됐습니다. 이 스위치는 절도범들이 스마트폰에 들어있는 이용자의 데이터를 삭제하는 것도 방지할 수 있다고 애플 측은 설명했습니다. 애플은 올해 가을로 예정된 모바일 운영체제 iOS 7 업그레이드 때 이 기능을 모든 모바일 기기에 장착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앞서 샌프란시스코와 뉴욕시는 최근 스마트폰 절도가 기승을 부리면서 애플과 삼성전자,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등 주요 스마트폰 업체의 모바일 기기 절도를 막을 수 있는 기술적인 방안을 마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